안녕하세요. 오늘은 전 후오비 거래소였던 HTX 거래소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저는 HTX 거래소 공식 인플루언서라 수수료 할인 혜택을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로 가입하시게 될 경우 수수료 30% payback 적용되기 때문에 반드시 활용하시길 바라겠고요. 공식 인플루언서가 제공하는 혜택 꼭 놓치지 말고 받아가시면 좋겠고, 영상 끝부분에서는 초보자분들도 쉽게 수익 낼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로 접속하신 뒤 이메일 또는 휴대폰 중 선택해주시면 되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이메일로 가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메일과 패스워드를 입력하신 뒤 아래 verification code에 send 버튼 누르셔서 퍼즐을 한번 맞춰주시고요. 이메일로 전송된 인증 코드를 입력해주세요. 하단 referral code란 확인해주신 다음 파란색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회원가입을 완료하셨다면 KYC 인증을 위해 모바일 앱을 설치해주셔야 하는데요. 신분증 촬영과 셀카 촬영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설치는 필수입니다. 앱스토어 또는 플레이스토어에서 HTX 어플 다운받아주시고 로그인까지 하셨다면 왼쪽 상단에 프로필 아이콘 클릭하시고 Unverified 버튼 눌러주세요. 총 3단계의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먼저 레벨 1 우측에 있는 Verify 버튼 눌러주겠습니다. 국가에 코리아 검색해서 넣어주시고 차례대로 한글성과 이름 그리고 영문성과 이름을 넣어주시면 되겠고 맨 아래에는 본인 생년월일을 입력해줍니다. 레벨 1 인증을 마치셨다면 아래 파란 버튼 클릭하셔서 레벨 2 인증으로 넘어가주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국가에 코리아 설정하신 다음 아래에서 신분증 종류 선택해주시면 되는데요. 주민등록증, 여권, 운전면허증이 있는데 저는 주민등록증으로 진행해보겠습니다. 주민등록증의 앞면과 뒷면을 아래 예시 이미지처럼 찍어서 업로드해주시면 되는데요. 반드시 주민등록증 내용이 정확하게 인식되도록 촬영 및 업로드해주시고 아래 Submit 버튼 눌러주세요. 레벨 2 인증의 경우 심사 통과까지 5분 정도의 시간이 소요되는데요. 이후 레벨 3 셀카 인증의 경우에는 일일 출금 한도가 3000BTC로 상향되기 때문에 시드가 크신 분들만 진행해주시면 되겠고 일반적인 유저분들은 굳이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신원인증 마치셨다면 보안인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 메뉴 우측 상단에 있는 톱니바퀴 모양 아이콘 누르시고 시큐리티 탭으로 들어가 주세요. 먼저 passkey 버튼 눌러서 출금 비밀번호 설정해 줄 텐데요. 얼굴 인식 또는 지문 인식 선택해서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하단에 구글 Authenticator 눌러서 구글 OTP 설정해 줄 텐데요. 하단에 있는 인증 코드를 카피 버튼 눌러 복사해 주신 다음 앱스토어 또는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Authenticator 어플을 다운받아 실행해 주세요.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있을 텐데 눌러주시고 설정키 입력에 들어가 줍니다. 계정 이름은 임의대로 입력해 주시고 하단 내키란에 좀 전에 복사해온 코드를 붙여넣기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실시간으로 변동되는 6자리 코드가 생성되는데 이를 기억하여 HTX 앱으로 돌아가 주시고요. GA 코드란에 6자리 보안 코드를 입력해 주시면 구글 OTP 연동이 완료됩니다. 이제 본격적인 선물 거래를 해보기에 앞서 입금부터 해줘야겠죠. HTX 거래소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관리법상 원화 입금 및 카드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국내 거래소에서 코인을 전송해줘야 하는데 업비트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에서 테더 코인을 미리 매수해두신 다음 입출금 탭으로 들어가 주시고요. 출금 신청 누르시고 출금 네트워크에는 트론을 맞춰주신 다음 수량 설정에서 출금 신청 눌러줍니다. 확인 눌러주시면 받는 사람 주소 입력하는 칸이 나오는데요. HTX 거래소로 돌아가 확인해주겠습니다. 상단 S셀 마우스 올리신 다음 Deposit 버튼 눌러주세요. 기본 코인은 테더로 설정이 되어 있을 테니 우측 네트워크만 TRC20으로 설정해주신 다음 하단에 Send Deposit Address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Confirm 버튼 누르시고 확인되는 입금 주소를 Copy Address 눌러 복사해주겠습니다. 다시 업비트로 돌아가 받는 사람 주소에 붙여넣기 해주시고요. 출금 신청 눌러주세요. 아니요 눌러주시고 업비트 2채널 인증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카카오톡 인증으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시지로 전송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를 확인해주신 다음 서명하기 눌러주시면 출금 절차가 진행이 될 텐데 테더의 경우 보통 5분 이내로 전송이 완료됩니다. HTX 거래소 현물 지갑으로 테더 입금이 확인되셨다면 선물 지갑으로 전송해 주어야 하는데요. 상단의 Futures에 마우스 올려 USDT M으로 들어가 주세요. 선물 거래창으로 들어오셨을 텐데 우측 주문창에 있는 Available 옆에 화살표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From Spot에서 to USDT M 코인의 USDT 확인해 주신 다음 아래 수량의 All 버튼 누르신 다음 Confirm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선물 거래가 가능한데 HTX 선물 거래창 좌측 상단에 ticker명 클릭하시면 원하시는 거래쌍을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아래 이 부분에서는 원하는 시간에 따라 차트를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옆에 있는 차트 모양 아이콘 누르시면 차트에 보조지표를 추가하실 수가 있는데요. 가장 많이들 사용하시는 보조지표로는 볼륨, RSI, 볼린저 밴드 등이 있겠습니다. 좌측에 있는 이 부분은 차트의 그리기 도구인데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추세선의 경우에는 여기 선 모양 아이콘 누르신 다음 차트의 저점이나 고점끼리 연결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세선을 없애고 싶으시다면 여기 휴지통 모양 클릭해주시면 됩니다. 차트 오른쪽에 있는 order book에서는 실시간으로 체결되는 매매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우측 주문창에서 거래 주문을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장 위에 있는 Open과 Close는 각각 거래를 열고 닫음을 의미하고요. 그 아래 Cross 또는 Isolated 버튼을 누르면 증거금 마진 방식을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Cross의 경우 교차 방식으로 나의 선물 지갑에 있는 증거금을 모두 활용하는 것이고 Isolated는 격리 방식으로 내가 포지션에 진입한 만큼만 증거금으로 활용하는 겁니다. 우측에 있는 배율 버튼 클릭해주시면 레버리지를 설정할 수가 있는데요. HTX 거래소에서는 최대 200배의 레버리지를 지원하고 있지만 레버리지가 높으면 높을수록 강제 청산의 리스크가 커지기 때문에 반드시 20배 이하 저배율로 거래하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래 마켓과 limit가 있는데 이는 각각 지정가와 시장가를 뜻합니다. 따라서 원하시는 마진 방식과 레버리지, 증거금 방식을 모두 설정하신 다음 포지션에 진입하시면 되겠는데 저는 시장가로 한번 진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mount 부분에 수량을 직접 입력해주시거나 아래 원을 드래그해서 수량을 설정해주신 다음 아래 Open Long 또는 Open Short 눌러 포지션에 진입할 수가 있는데요. Open Long의 경우 코인의 가격이 상승할 때 수익이 나는 구조이고 Open Short의 경우 코인의 가격이 하락해야만 수익이 나는 구조입니다. 자, 이렇게 포지션 진입하시게 되면 차트 하단 부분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데요. Entry Price는 내가 진입한 가격을 뜻하고 우측에 있는 Liquidation Price는 강제 청산가를 뜻하게 됩니다. 강제 청산가에 코인의 가격이 도달하게 되면 나의 포지션은 강제로 종료가 되며 증거금을 모두 잃게 되는데요. 따라서 강제 청산가에 도달하기 전에 포지션이 자동으로 종료가 되도록 손절가와 익절가를 사전에 설정해 두셔야만 합니다.
오른쪽 끝에 TPSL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에 포지션 TPSL 들어가 주시면 되고요. 상단에는 익절가를, 하단에는 손절가를 직접 입력하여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포지션을 종료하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price와 amount를 입력한 뒤 close 버튼 누르시면 지정가로 포지션 종료가 될 거고요. 또는 우측에 있는 close all 버튼 누르시게 되면 즉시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시킬 수가 있습니다. HTX 선물 거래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고, 영상 초반부에 언급드렸던 초보자분들도 수익 낼 수 있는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 futures에 마우스 올리신 다음 copy trading 들어가 주시면 HTX 거래소에서 활동 중인 전문 트레이더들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원하시는 트레이더 아무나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오버뷰 부분에서 총 수익률과 승률, 팔로워 수와 팔로워의 수익률 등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Current Orders 탭에 들어가시면 현재 진행 중인 포지션 내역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측 History에 들어가시면 이전 매매 내역들을 모두 확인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런 정보들을 바탕으로 팔로우할 트레이더를 결정하셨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Follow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먼저 Fixed Amount에서 투자할 금액을 설정해 주실 수 있고, 하단에 있는 Stop Loss Ratio per Order에서는 하나의 매매당 자동으로 손절할 비율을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추가로 Advanced 부분 누르시면 최대 copy trading 매매 수량을 설정하실 수가 있고 매매당 익절 비율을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Stop Loss 부분에 원하시는 금액을 적어두시면 해당 금액만큼의 손실이 날 경우 모든 copy trading 주문이 종료되고 더 이상 해당 트레이더의 매매를 카피하지 않게 됩니다. Copy trading에서 follow할 트레이더를 선정할 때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나의 매매당 수백 퍼센트에서 수천 퍼센트의 수익을 내는 건 대부분 높은 레버리지가 동반되기 때문에 위험한 리스크가 동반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무작정 높은 수익을 내는 트레이더보다는 적더라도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는 트레이더를 고르시는 것이 좋겠죠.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100만 원을 갖고 1년 동안 꾸준히 2% 수익을 올리게 되면요. 1년 뒤에는 총 13억 7천만 원의 수익이 쌓이게 됩니다. 이게 바로 복리의 마법인데 생각보다 이를 실천하시는 분들이 몇 되지 않아 선물 거래 시 제가 강조를 드리고 싶은 부분입니다. 다만 선물 거래 시에 발생하는 거래 수수료가 나의 최종적인 수익을 낮추기 때문에 영상 초반부에 언급드렸던 방법으로 가입하셔서 수수료는 꼭 할인받길 바라겠고요. 이번 영상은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